다음에 우리가 개인정보를 수집할 때 이름, 생년월일, 주소, 연락처, 주민번호 이런 것들을 수집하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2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게 누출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관리, 보호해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2014년 8월 7일에 개인정보보호법이 달라졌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우리가 주민등록번호를 수집하고 이용하는 데 제한이 됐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2014년 8월 이전에는 주민번호 앞번호, 뒷번호까지 다 이렇게 노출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, 요즘은 우리가 주민번호 이 앞번호만 노출을 하고 뒷번호는 노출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다음에 이 개인정보 수집 시 개인정보를 수집한다는 거 고지해야 되고요. 그리고 반드시 동의에 체크를 하셔야지만 수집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만약에 이 개인정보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다, 그럼 굉장히 큰 액수의 과징금이 부과하게 되고요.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위반했다 그러면 징계 대상으로 명시되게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